알아두면 유용한 BIOHealth Info. 고혈압 환자 가을 등산 팁. 푹푹 찌던 찜통더위도 끝나고 등산하기 딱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가을 정취를 만끽하기 위해 등산을 계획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등산은 건강에 좋은 야외 활동이지만 평소 고혈압이나 당뇨병, 고지혈증을 앓는 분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한 운동입니다. 가을철 무리한 등산이 자칫 생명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일교차가 큰 가을 산행 시 흘린 땀이 식으면서 말초혈관은 빠르게 수축하고 이로 인한 혈압 상승은 뇌졸중 위험을 높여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만성질환자는 무리한 산행은 삼가고 올바른 등산을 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고혈압 환자가 가을 등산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일교차가 심한 날 또는 새벽 산행은 피하고 보온용품을 챙겨 온도 변화에 대비해줍니다. 탈수 방지를 위한 물 섭취에 신경 쓰고 상비약은 미리 챙겨주세요. 당뇨 환자가 가을 등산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공복 상태로 등산을 하면 저혈당 위험이 높기 때문에 식후 한두 시간 이내 인슐린 투여 후에는 한 시간이 지난 후 산행을 시작합니다. 다만 등산 전 혈당이 삼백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이라면 의사와 충분한 상의 후 산행을 계획해주세요. KBIOHealth는 스마트 의료 플랫폼을 개발해 만성질환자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체온, 맥박, 산소 포화도 등 생체 정보를 실시간으로 측정해 비대면으로도 환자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처럼 KBIOHealth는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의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